여기서 고기 잡을 겁니다. 여기서 풀 깎을 자리를 옥수수집 동생분이 지금 깎고 있습니다.
아니, 제, 제,
낫을 갖고 깎으면 되는데 뭐 저런 걸 갖고 저래 폼을 잡느라고.
맛이 없어요, 맛이. 맛이 없어, 맛이.
아니, 촌집에 농사 짓는 집들이 낫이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?
우리 집에 열대 개 있는데 갖고 올 걸.
지, 집에 열대 개고 백 개가 있으면 뭐예요?
아이.
지금 이 자리에서 낫이 있어야지. 아, 근데 저 골짜기에 물이 맑은 물이 내려와요. <laughs> 맑은 물이. 골짜기에서 맑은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. 맑은 물이.
어, 뜨거워. 아씨, 이거
어이, 뜨거, 뜨거워서 파라솔을 쳐야 돼.
오씨.
어이, 꽤 크다, 파라솔이.
어, 뜨거워. 와, 어휴, 훨씬 낫네.
이야, 한번 들어가 보자.
와, 얼마나 뜨거운지.
오, 시원하다. 이야, 또 의자까지. 이야, 집, 집 마당 앞에서 잡는데 <laughs> 의자 파라솔 다 갖고 왔어요. <laughs> 어,
여기는 뭐, 뭘로 해야 되나? 대나무로 해야 되나?
예, 대낮에요.
되나?
지금 내가 저기 위에다가 어, 던지라고 대낮으로 아니 그거 말고 그 이거 앞에 그 빨리 까는 거.
이거?
예.
야, 한 개만 돼. 여러 개만 골치 아파.
아니 받침대는 형님이 알아서 잘 만들어요. 이거 닐 저 집에다 닐 하나 던져보려고.
여기 니를 갖고 잡아요, 고기를?
원래 다 일도 하고 대낮도 하고.
아니 닐 던져도 돼요. 대낮.
여기 메기도 있습니까?
아, 이거 여기 뭐 다 있어요.
애기 저 운 좋아해줘 뭐 오늘.
여기 저, 저것도 있어. 짜, 저, 뭐야, 저, 장어.
장어,
응.
아유 더 끌지 마 이게.
꺽지는
꺽지는 없어요.
탱수, 빠가사리, 꺽지 그런 거 고추장 넣고 팍 끓이면은.
이 아, 예. 탱수 빠가사리.
저는 먼저 왔잖아. 공심인가?
아, 고기, 고, 고기 올라옵니다. 고기, 고기. 뭐야, 두 마리인가? 뭐야, 고기가 두 마리, 두 마리가 잡혔어. 두 마리가.
빠가 게리.
이게, 이게 무슨 고기예요?
빠가 게리.
그 잠깐만 좀 보자. 이, 이, 이거는 무슨 고기예요?
게리, 게리.
빠가사리.
빠가사리.
요거는 게리.
빠가사리, 빠가사리.
요거 근데 이거 낚시줄로 하나에 두 마리가, 두 마리가 걸렸어.
예, 바늘이 두 개짜리, 바늘이 두 개.
우와. <laughs> 진짜 잡히네요.
예.
진짜로 잡힙니다. 진짜로. 진짜로 잡혀요. 첫 게시가 두 마리입니다. 첫 게시가.
야, 그 앞에 그 대나무 보니까 자꾸 시원시원해.
아, 이거는 살려줘야 돼요?
예.
살려줘야지 그럼. 이거는 살려줘야 된답니다. 나 고기 잠깐 구경 좀 하고.
얼음치 천연기념물이잖아요.
이거는 천연기념물이라서 도로 강물에 에, 풀어줄 겁니다. 저거는 잡으면 법적으로 불법이라 갖고 지금 도로 이제 풀어서 강물로 돌려보내고 보낼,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뭐야, 야, 야는 또 왜 진짜 치나, 야는.
아,
방생을 다 하고 내가. <laughs>
그게 생긴 게 허옇게 생겼네.
예, 얼음치라고 나중에 저건 큰 게 고등어보다 더 커요.
고등어보다 더 큰 게 있습니까?
예.
고등어보다 더 큰 게 있대요.
이거 어렵지 않아?
뭐 큰 게 걸렸나?
어방 얼음치잖아. 아이, 얼음치 또 살려줘야
우와, 크다. <gasps> 우와,
아니, 얼음치를 또, 아니, 이번에. <laughs>
이야. 아니, 이거는 도로 살려줘야 되잖아요.
형님, 형님, 얼음치, 얼음치.
이야.
아니요, 얼음치 살려줘야 돼. 이 천연기념물이래. 이게 얼음치가 잡히면요, 메기가 올라와요, 메기.
이, 이거, 예. 메기 좀 보여주세요.
아, 이 새끼 삼십네.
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 좀.
뭐, 야를요?
예. 와, 이게 얼음치입니다.
아,
근데 이건 잡으면 안 돼요. 그래갖고 도로 풀어준답니다.
예, 예. 야, 야, 이,
도로 풀어준대요.
잘 풀어요. <laughs> 아니, 이게 근데, 아니,
야, 죽겠다.
그거는 조금 작은 얼음치네.
예. 얼음치 섰어.
근데 이게 무늬가, 가만있어 봐. 무늬가 갔어요, 무늬가. 예.
피는, 피는 보여주면 안 되는데.
우리가 멋있죠?
이것도 풀어준답니다.
그, 저, 저,
뭐 또, 또 걸렸나? 아이, 뭐 조그만 고기가
아니, 뭐, 얼음치 자꾸 나오나.
그것도 풀어줘야 되잖아요.
예.
어,
얼음치는 살려줘야 됩니다.
이거는 살려줘야 된답니다.
얼음치는 살려줘야
이 먹을 수 있는 고기 걸러야 되는데.
그러게요. 얼음치는 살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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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도망갔습니까?
빠가사리 있네, 빠가사리.
빠가사리 구경 좀 합시다.
빠가사리.
노란색이 나네.
빠가사리 새끼
<clears throat> 빠가사리랍니다. 빠가사리. 예, 봐야지. 이게, 이게 손에 쏘, 쏘이면 아프죠, 손이.
빠가사리. 어, 얘는 쏘는 게 이, 이걸로 달리면서 착 끌어요, 얘는.
그런다고요?
예, 아주, 예.
그게 맛있는 고기잖아요.
고기는 맛있죠, 얘가.
그 손질할 때 조심해야 되겠다.
예. 얘 가만히 얘가 들어보면 빠가빠가빠가 이게 소리가 나요. 진짜로. 어.
그거 열, 그거,
빠가빠가빠가, 들어봐요. 빠가빠가 해. 이게 빠가빠가 한 좀 있으면, 들어봐요. 이게 지금 좀 가만히 있나.
예.
얘가, 어우, 빠가빠가빠가 한다고, 얘가 진짜.
어, 어,
아, 이거는. 음, 고기가 물겠어, 이라 엄청나냐.
도발 상황. 갑자기,
계속 오른쪽 오면 안 되는데.
없어, 없어, 이번에 없어, 없어.
뭐야, 헛방인가?
없어, 없어, 없어.
오, 뭐, 고기가 잡히기는 계속 잡히는데, 뭐야, 낚싯대 꼬부러졌죠? 저래 어설퍼갖고 뭔 고기를 잡겠어. 봅시다. 우와!
야.
구경 좀 해봅시다, 구경.
자, 이거 하십시오.
이게 무슨 고기래요?
빠가사리.
어이구, 어이구. 이게 괴리입니까, 허연 게?
나는 게리.
손 조심해야지.
예.
아, 꽤 많이 잡았습니다.
짱어 물고 있는 거 아니라? 거의 없는 것 같은데.